연약지반에 침하량 예측 방법이라는 게 있고요. 예, 침하량 예측 방법. 아까 연약지반을 개량해서 물을 빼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? 이렇게 있어요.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침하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쪽이 침하 얘기거든요. 그래서 압밀이 이렇게 침하되는 걸 표시해 준 겁니다. 그렇죠? 예. 물을 빼내니까 땅이 밑으로 꺼질 거 아니야. 그죠? 이게 침하가 된다는 거고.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쌍곡선법에 의한 침하, 시간이 지나요. 거기 보면 두 번째 연약지반이 이렇게 있는데 입자와 입자 사이에 있는 물을 빼내면 땅이 밑으로 꺼지죠. 예? 우리가 이걸 침하라는 거 아니야, 그지? 그런데 쌍곡선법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T야. 그 다음에 여기가 뭐예요? 예? 요거 T 나누기 S야. 그러면 T라는 건 시간이고요. 이건 침하량이라는 거야. 그 요거 값과 요 T 값 시간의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우리가 침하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를 판단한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. 예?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 뭐 알파가 어쩌네 뭐 이래가지고 탄젠트 베타, 그 다음에 뭐 1대 베타 이래가지고 이걸 갖다가 탄젠트로 표시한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이 지반이 이렇게 있는데 땅이 꺼지니까 물이 빠지니까 침하가 되는 걸 이렇게 표현했다는 얘기야. 근데 그 밑에 보면 시간에 따라서 침하가 되는데 T 빼기 T1 나누기 S 빼기, 여기서 T라는 건 시간, S라는 건 침하라는 얘기입니다. 예, 그래서 이걸 루트 T법이라는 거야. 근데 이 그림이 원본이야. 그러니까 이 세 개의 그림을 빡세게 외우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연약지반과 관련된 문제가 났을 때 여러분들이 고득점하는 그림이다, 이게. 이 그림이 뭔지 아시죠? 근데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있어요. 이해 혹시 못하면 일단 집에 가서 묻어버려요. <laughs> 어? 그리고 연약지반 얘기할 때 아주 자세하게 얘기한다고요.